와, 이런데 어떻게 찾았어?
나 인싸잖아. 인싸들은 다 아는 장소야. 가자.
May I take your order?
I'd like Caesar salad and two glasses of red wine.
어, 근데 나 견과류 알러지 있는 거 알지? 견과류 빼달라고 얘기했어?
어? 견과류? 빼달라고? 어, no peanut and 어, no almond? 으, 누가 좀 도와줘.
자, 이렇게 식당을 가실 때 사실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뭐 꽤 있을 텐데 중요한 표현 알려드리려고요. 네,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어야겠죠. 특히 이제 우리나라 음식이 아닐 경우에는 뭐가 들어갔는지 어떤 맛일지 모르는데 특히 못 먹는 게 있을 경우에 이거 좀 빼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? 음, Can you make 쓰시면 돼요. 만들 수 있습니까? Can you make? 이제 주문을 했겠죠. I want 뭐, I will take 뭐, I will go for, I will have 무엇. 그 음식을 이걸 Can you make this? Can you make it? 뭐 없이. 그렇습니다. 뭐뭐 없이 쓰시면 돼요. 뭐뭐 없이. Without. 견과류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 계시죠? 네, 특히 아이들이라면 위험한 상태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. Can you make this without nuts? 그렇습니다. 단어가 어렵지 않아요? Nuts. Without nuts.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팁! 조금 더 멋있게 아예 말을 하는 거예요. 아, 저는 어디 어디에 알레르기가 있습니다. 뭐를 못 먹습니다. 그 알레르기가 심하신 경우는 막 쓰러지고 막, 그쵸? 온 막 반점 나고 심한 경우 있으니까 표현할 수 있다면 더 좋겠습니다. 알레르기라고 옛날에 어른들이 알레르기 알레르기 이랬는데 알러지라고 하신 분들 많죠? 그렇습니다. 명사는 allergy고요. 내가 어디 어디에 알레르기가 있다, 알러지가 있다고 할 때는 I am allergic to. 그래서 형용사로 바꾸셔야 돼요. Allergic, G I C로 바뀌죠. I'm allergic to 무엇. I'm allergic to 무엇. 그래서 이제 방금 뭐 말한 예를 들어서 견과류라 그러면 I'm allergic to nuts 하면 어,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습니다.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표현하신다면 어, 원하는 음식을 또 안전하게 먹을 수 있겠죠.